여기 참나무 밑에, 고목 밑에 뭐가 보입니다. 아이고, 이 친구들 누굴까요? 자, 이 참나무 고목 같은 곳에 잘 발생하는 흰목이 버섯입니다. 일명 흐르렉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죠? 지금 막 발생을 해서 나중에 여기 있는 잎들이 다 펴질 겁니다. 그래서 그게 흐늘흐늘하다 그래서 흐르레기 버섯이라고 합니다. 와, 이게 지금 보세요. 돌아가면서 삥 돌아가면서 아주 저 옆에까지 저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아이고. <laughs> 야, 자, 식용버섯입니다. 이렇게 발생하는 것 중에 아주 하얀색이 있어요. 자, 그것을 참목이 버섯이라고 합니다. 자, 하얀색. 자, 그렇고요. 털목이 버섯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의 발생이 아니라 마치 진짜 나무의 기처럼, 그 다음에 조직도 훨씬 더 단단하고 탄력이 있죠, 그죠? 그리고 표면에 아주 짧은 그 균모가 나 있는 그런 그 버섯이 털목이 버섯입니다. 야, 풍성하게도 발생을 했네요. 아유, 예쁩니다. 자, 흰목이었습니다. 야, 여기 한번 보세요. <laughs> 특이하게 생긴 친구죠, 그죠? 자, 깔때기 버섯입니다. 보세요. 자, 내린 주름살로 되어 있고요. 마치 그 깨꼬리 버섯 있죠? 깨꼬리 버섯의 그 주름살 형태와 비슷하죠, 그죠? 안으로는 정말 깔때기처럼 쏙 들어가 있죠, 그죠? 아우, 여기다가 물을 부어서 먹어도 <laughs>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자, 낙엽 위에서 부생생활을 합니다. 낙엽 위에서 발생한다는 말이죠, 그죠? 자, 정말 이게 숲속에 요정들이 살 법한 그런 버섯이죠. 아, 여기도 있네요. 자, 보세요. 자, 이 친구들입니다. 자, 식용할 수 있습니다. 뭐 어떤 도감에서는 뭐 먹는 경우 드물다고 그러는데 맛이 괜찮습니다. 자, 정말 깔때기처럼 생겼죠. <laughs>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하얗고요. 안쪽은 쏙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색깔은, 자, 주름살은 거의 백색이고 옅은 아이보리를 띠고요. 그 다음에 안쪽은 약간 아이보리색이죠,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속은 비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깔때기겠죠. 자, 조직을 한번 보죠.
보세요. 조금 비어있죠, 그죠? 비어있는데 지금 안에 벌레들이 들어가서 안을 파먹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도 흰색이죠, 그죠? 노란색은 그 벌레가 파먹어서 그런 겁니다. 자, 아주 신기한 요정 같은 버섯, 깔대기 버섯이었습니다. 아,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들은 누굴까요? 자, 여기도 있는데요. 아, 연한 보랏빛을 띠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수원무당버섯과도 닮아 보이고 혈색무당버섯과도 약간 닮아 보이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훨씬 보랏빛이 강합니다. 혈색무당버섯이나 수원무당버섯은 아주 핏빛의 빨간색이죠, 그죠? 네. 이 친구들은 수원무당버섯과는 다른 조각무당버섯입니다. 자, 아래를 보시면 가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대는 안에, 자, 이렇게 벌려 보겠습니다. 자, 조직은 이렇게 꽉 찬 형태입니다. 지금 약간 나이가 들어서 지금 안에 속이 비어 있는 듯이 보이는데요. 자, 이건 노균화에 따른 현상이고요. 안에 차 있습니다. 자, 이 조각무당버섯 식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친구도 있는데요. 자, 볼까요? 자, 이 친구도 속이 지금 안에 벌레가 먹어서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자, 식용할 수 있고 식감도 괜찮습니다. 데쳐두면요. 자, 조각무당버섯 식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예쁜 숲속에 보랏빛의 무당버섯, 조각무당버섯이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잡버섯입니다. 자, 보시면 소나무 덩굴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떼보겠습니다. 아주 뿌리가 튼튼할 겁니다, 아마. 오샤. 자, 한번 보세요. 아주 튼튼하죠, 그죠? <laughs> 자, 잡버섯입니다. 아주 향이 송진 냄새라고 하죠, 그죠? 그런 냄새가 약간 나면서요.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약간 그 아린 맛이 있어서 반드시 데치고 난 다음에 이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튼튼합니다. 보세요. 자, 윗면이고요. 달팽이 친구들이 벌써 위를 갉아먹었네요. 자, 밑에, 자, 빗살이고요. 보세요. 아주 뽀얗죠, 그죠? 이 냄새를 맡아보면요, 솔향이 납니다. 대부분 침엽수, 그러니까 소나무라든가 잣나무 그런 쪽에서 발생을 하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조그만 친구들 보세요. 아이고, 이쁩니다, 그죠? <laughs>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게 능이일까요? 어떻게 보면 약간 비늘도 있어 보이고요. 여기도 쏙 들어가고 <laughs> 능이처럼 보이죠, 그죠? 뭘까요? 자, 여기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여기도 있죠. 여기 좀 더 큽니다. 이렇게 있죠. 아, 그리고 아마 이 친구들이 또 주위에 있으면 또 있을 텐데, 잠깐만요. 아, 여기에 작은 친구가 또 하나 있네요. 자, 보세요. 여기도 있죠. <laughs> 자, 여기도 있고요. 이제 뭔지 살짝 감이 오시죠, 그죠? 아, 또 보면, 아이고, 여기는 뭐 달팽이 친구가 다 먹었고요. 아이고, 여기도 있네요. 이 보세요. 능이랑 엄청 닮았죠, 그죠? <laughs> 참, 이 친구들. 자, 그렇게 있습니다. 자, 이 친구들 누굴까요? 아까 그 큰 친구를 한번 떼보겠습니다. 잠깐만, 본래 자리로 돌아갔어요. 아이고, 여기도 있네요. 그죠? 아주 여기는 이 친구들이 아주 많네요. 자, 한번 떼어보겠습니다. 모양을 보게요. 자, 능이처럼 엄청 닮은 친구인데요. 자, 뽑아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뒤에 보니까 완전 능이랑 똑같이 생겼죠, 그죠? 보세요. 뒷면 자세히 보세요. 자, 능이의 뒷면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옆에 보면 또 이런 모양도요. <laughs> 그죠? 아이고. 자, 개능이입니다. 아이고, 부서졌네요. 개능이 냄새를 맡아보면요, 약간 능이 냄새가 나는데요. 자, 이 친구는 아주 약성 좋은 개능이라는 친구입니다. 많이 닮았죠, 그죠? 이 상태에서는 주로 이제 조금 개화를 하면 위에가 아주 짙은 갈색이 되고요. 중심은 약간 검은색까지 띄면서 이렇게 발생을 하고요. 주로 이렇게 그 개능이 같은 경우는 원형으로 많이 발생이 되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거의 진짜 능이를 닮으려고 한 것처럼 이렇게 진짜 위에 그 비늘 부분까지 비슷하게 닮아 있습니다. 자, 뒤에 다시 한번 더 보시고요. 뒤에 보면 거의 뭐, 그 능이버섯의 유경과 아주 닮았죠, 그죠? <laughs> 정말 착각에 치운 그런 친구입니다. 자, 보세요. 이쪽 친구도 떼보겠습니다. 자, 살짝. 자, 보세요. 이 윗면을 보면 딱 얼핏 보기에는 능이버섯처럼 생겼죠, 그죠? 자, 뒷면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딱 보면 진짜 능이하고 닮았죠, 그죠? 뒷면은. 자, 이 뒤에는 균모, 털이라고 하는 겁니다. 버섯의 털을 균모라고 합니다. 균모까지 달리 딱 그렇게 생겼는데요.
자, 그래도 아주 멋진 <laughs> 개능이입니다. 야, 뒤에 많은데요. 자, 제가 전에도 소개드렸지만 이 개능이는 속을 진정시키는데 그 다음에 위 건강에 아주 좋은, 그리고 아주 빠르게 그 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능이만 전문적으로 수집을 해다가 약용으로 쓰는 그런 곳도 많습니다. 또 그런 분들도 많고요. 이 효과를 본 분들은 아주 자주 그리고 많이 찾습니다. 자, 개능이였습니다. 이야, 이 친구도 한번 보세요. <laughs> 아이고, 밑에 아주 작은 유균도 하나 있네요. 그죠? 자, 이 친구들 누굴까요? 붉은 비단 그물버섯과 약간 다르게 생겼죠. 그죠? 자, 어찌 보면 약간 솔버섯, 황소 비단 그물버섯처럼 생겼는데요. 자, 이 친구들은 자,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아이보리색보다는 약간 이런 색, 쉽게 말하면 약간 붉은 기운이 더 있어요. 자, 노란 바탕에 조금 붉은 기운이 더 있는 친구들. 자, 유균 보시면 더 표시가 많이 나시죠, 그죠? 자, 근데 붉은 비단 그물버섯은 보면 이렇게 갈라지죠, 그죠? 성체가 되면 막 트면서 갈라지는 그런 형태인데 이 친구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세요. 자, 그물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자, 노랗죠, 그죠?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유균이고요. 자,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으쌰. 자, 뒤를 보면 아주 샛노랗죠, 그죠? 자, 그물 형태의 그물버섯류의 형태를 그대로 띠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턱받이가 있습니다. 그죠? 턱받이 보이시죠, 그죠? 자, 이것이 솔버섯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자, 위에도 붉은 기운이 약간 있지만 요 가표면에요. 자, 줄기에도 보시면 약간 붉은 기운이 있죠, 그죠? 자, 그렇지만 붉은 비단 그물버섯과는 또 다릅니다. 그죠? 자, 그래서 황소 비단 그물버섯, 솔버섯과 구분할 때는 턱받이가 있으면 비단 그물버섯, 자, 없으면 형태는 비슷한 것 중에서 황소 비단 그물버섯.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솔버섯, 황소 비단 그물버섯과 아주 유사하게 닮았죠, 그죠? 위에 갓의 색깔이. 자, 근데 떼보면, 자, 밑에 이렇게 턱받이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때에는 약간 붉은 기운이 들어가 있고, 자, 그 솔버섯, 황소 비단 그물버섯에는 자, 붉은 기운이 없습니다. 자, 이 비단 그물버섯도 상당히 맛있는 그물버섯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게 유균이네요. 아주 싱싱한 그런 친구들이네요. 자, 비단 그물버섯이었습니다. 야, 이 친구들 한번 보세요. <laughs> 자, 아주 종 모양으로, 그죠? 그렇게 생겼죠. <laughs> 어떤 버섯일까요? 자, 이렇게 보면 빗살이 쭉 들어가 있죠, 그죠? 그러면서 아주 긴 종형으로 생겼습니다. 자, 대는 이렇게 하얗고요. 그죠? 각 안쪽은 새까말 겁니다. 자, 한번 떼보겠습니다.
자, 대는 이렇게 길고요. 보세요. 자, 안에 보세요. 새까맣죠? 이것이 먹물버섯입니다. 자, 어릴 때 식용을 하는데요. 자, 보세요. 이건 안에가 아주 새까맣습니다. 먹물처럼요. 제가 만져보겠습니다. 안쪽을. 자, 보세요. 새까맣죠? 손에도 이렇게 보세요. 새까맣게 묻어나죠? 자, 이것이 먹물버섯입니다. 자, 이 정도 때까지는 식용할 수 있고요. 좀 더 작아도 좋고요. 대는 이 속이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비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는 위에가 노면화 되거나 하게 되면 요 위를 똑 떼고요. 이 부분 가슴 떼고요. 줄기만 드셔도 됩니다. 자, 여기도 있네요. 아, 보세요. 위에 규모가 털이, 자잘한 털이, 뽀얀 털들이 엄청나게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대는 하얀색이고요. 대는 하얗고 대 속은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가는 빗살들이 쭉 내려와 있고요. 가스의 전체 형태는 긴 종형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 자, 안쪽은 보세요. 새까맣죠, 그죠? 마치 그 오징어 먹물처럼. 자, 그래서 먹물버섯입니다. 자, 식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버섯류들은 꼭 산이 아니더라도 이 친구들은 산에서 발생했는데요. 뭐 들판이나 그런 곳에서도 많이 발생하는 그런 식용버섯입니다. 자, 먹물버섯이었습니다. 저기 한번 보세요. 보세요. 이야, 외대덧버섯, 밀버섯으로 보이는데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야, 이 친구 <laughs> 맞네요. 이야, 이 크기 좀 보세요. 와, 정말 큽니다. 이렇게 큰 밀버섯 보기 힘든데요. 자, 외대덧버섯이죠, 그죠? 자, 이렇게 보면 아이고, 줄기도 엄청 튼튼합니다. 이야, 이 친구 한번 뽑아볼까요? 자, 보세요. 다시 보면 이렇게 눈물 자국 방울 보이죠, 그죠? 일명. 자, 그런 생태적 특징을 갖고 있다고 그랬으면 지금은 성장을 해서 이렇게 하얀 털은 지금 탈락이 되어서 보이지 않고요. 자, 저번부터 말씀드리지만, 자, 외대버섯과 삿갓 외대버섯 구분하는 방법은 뭐라고 그랬죠? 자, 아래 주름을 보게 되면, 아이고, 부서졌네. 보세요. 자, 뜬 주름살입니다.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이격을 두고 떠 있죠, 그죠? 자, 그것이 삿갓 외대버섯과 구분하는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야, 정말 크네요. <laughs> 이야. 자, 외대버섯이었습니다. 여기도 앞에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가 아주 튼튼하게 올라온 친구가 있네요. 아주 색깔이 선명하게 잘 보이죠, 그죠?
자, 보세요. 가에 외피막에 둘러싸여져 있죠, 그죠? 이게 제가 광대버섯의 특징이라고 그랬습니다. 광대버섯 중에. 자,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오, 이건 쉽게 뽑히네요. 자, 아래 기주가 부푼 형태, 그러면서 외피막에 쌓여져 있는 형태고요. 자, 이 친구도 아직까지 안에 막으로 둘러싸여져 있네요, 그죠? 자, 아이, 통통한 아담 사이즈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입니다. 자, 사이좋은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이네요. 자, 통통한 친구들이죠, 그죠? 자, 아주 사이좋은 쌍둥이 형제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도 아주 작은 친구입니다. 아주 뭐 단추만한 유균이고요. 자, 조금 큰 건데요. 조금 더 커야 되겠죠, 그죠? 에휴, 모양만 봐도 <laughs> 좋습니다, 그죠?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앞에 쓰러진 이렇게 참나무가 보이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저기 하얀 게 매달려 있죠, 그죠? <laughs> 제가 볼 때는 노루궁뎅이 버섯 같은데요. 한번 자, 당겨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게요. 이야, 보세요. 아주 보드라운 틀이. 자, 노루궁뎅이 버섯 맞죠, 그죠? 상당히 커 보이는 노루궁뎅이 버섯 같습니다. 자, 보세요. 전체적으로 매달려 있는 게 지금 아주 예술적입니다. 저 노루궁뎅이 버섯이요. 자, 저 위를 보시면, 자, 옆으로 이렇게 빈듯이 들어 누워서 지금 바람에 넘어졌는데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이 노루궁뎅이 버섯은 꼭 그 죽은 고목에서만 성장하는 게 아니고요. 저렇게 살아있는 참나무의 죽은 부분, 그런 부분에서도 저렇게 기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야, 보세요. 약간 노르스름한 빛을 띠고 있죠, 그죠? 원래는 뽀얀 색인데 성장을 하면서 색이 입혀진 것 같습니다. 야, 정말 아주 초록의 그런 배경으로, 자, 참나무 아래쪽으로 밑에 부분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가볼까요? 자, 보세요. 밑에서 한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이야, 정말 통통하니 털이 보슬보슬한 게 정말 신비한 그런 버섯입니다. 정말 약성 좋은 그런 버섯이죠, 그죠? 자, 일단 저 친구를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노루궁뎅이 버섯은요, 자, 약성이 아주 뛰어난데요. 자, 그 소화기계암이라고 그죠? 뭐 식도암이라든가 또는 위암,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에 위궤양이라든가 뭐 그런 질환, 그 다음에 면역력 결핍, 그 다음에 당뇨, 고혈압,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활 습관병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죠. 아주 탁월한 효험을 나타냅니다. 자, 말려서 가루 내어서 많이 복용을 하는데요. 물론 생으로도 섭취할 수 있고요. 자, 또 생으로 먹더라도 맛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주 뛰어난 약성이라 주로 약용으로 많이 이용을 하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그리고 재배도 많이 하고 있죠.
보세요. 아, 이렇게 잘 만들어 아주 이 정도면 아주 대형의 그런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아주 제가 좋아하는 그런 식용 버섯 중에서 약용으로 쓰이는 대표적인 버섯으로 꼽는 것이, 자, 이 노루궁뎅이 버섯과 또 개능이 버섯. 자, 그런 친구들은 식용도 가능하지만요, 아주 뛰어난 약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바로 자연이 주는 선물이죠, 그죠? 자, 저기 아래 한번 보세요. 저기 하얀 거 보이죠? 저게 뭘까요? 자, 버섯 같아 보기도 <laughs> 엄청 큽니다. 그리고 댕구알 버섯인가? 댕구알 버섯 색깔이 저렇게 하얗지가 않은데. 자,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자, 뭔지 궁금합니다. 어이구, 야, 이렇게 멀리서 보고 그 버섯이 무엇인지 확인하러 가는 그 시간이 아주 설레입니다. 자, 야, 이거 보세요. 이야, 우와, 이거 보세요. 뭐게요? 자, 흰가시 광대버섯, 닭다리 버섯입니다. 우와, 정말 큽니다. <laughs> 저 위에서 봤을 때도 컸는데 이거 보세요. 이야, 정말 큽니다. 보세요. 우와, 저 위에서도 하얗게 보였습니다. 자, 이 친구들 참 <laughs> 이야, 정말 큽니다. 아주 정말 기다리고나 있은 듯이, 나 먹는 버섯이야 하면서 자랑이나 하듯이 아주 저 위에서부터 시선을 아주 사로잡더니 내려와 보니까 정말 거대한 닭다리 버섯, 자, 흰가시 광대버섯입니다. <laughs> 야, 멋지네요. 자, 그러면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자, 뽑아 나오겠죠, 그죠? 자, 보세요. 이야, 뿌리도 엄청 튼튼합니다. 자, 보세요. 이야, 오, 정말 크죠? <laughs> 잘 생겼습니다, 이 친구. 뿌리도 튼튼하고요. 안에 대도 아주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야, 여기는 보면 보세요. 자, 저쪽도요. 이렇게 보시면 송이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아, 어이구, 잠깐요. 이거 보세요. 야, <laughs> 이거 보세요. 아우, 진짜 있네요. 이거 보세요. 와, 이 비를 맞아 가지고 조금 하는 친구네요. <laughs> 자, 이거 한번 맞나 안 맞나 빼볼까요? 자, 이렇게 어이구, 어디, 어이구, 밑에 꼬마 친구인데 밑에가 튼튼합니다. 야, 어이구, 살살.
이야, 아이고, 이야, 보세요. <laughs> 아주 튼튼한 친구네요. <laughs> 그죠? 자, 잠깐만요. 끝에 틀어가지고, 자, 아이고, 손에 굴러가면 안 되죠. 자, 묻어두고요. 자, 보세요. 아주 어린 친구인데, 아이고, 귀엽습니다. 이렇게 뭐 많이 큰 친구는 아니지만, 이야, 왜 이렇게, 여기서 뭔가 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보게 되면 훨씬 더 기분이 배가 되죠, 그죠? 자, 아이고, 냄새 맡아볼까요? 아, 좋습니다. 자, 송이였습니다. 한번 이 주변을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